중학교 삼 학년 이차함수 그래프에 관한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y는 에이엑스제곱이라는 이차함수의 기본형 모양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해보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자. 자, 어, 우리가 y는 에이엑스제곱인 이차함수의 기본형 모양은 x에다가 영을 대입했을 때 a값에 관계없이 y도 항상 영을 갖게 돼. 자, 그래서 꼭지점을 원점으로 하는 어떤 모양이 만들어진다? 포물선이 만들어진다 라고 간략하게 배웠어. 그치? 자, 그런데 여기에서 a가 영보다 크면, a가 양수면 x에다가 양수를 제곱하고 또 양수니까 y도 양수. x가 음수일 때도 제곱해서 양수가 되는데 a도 양수니까 y도 양수. 자, 그러니까 어떤 모양이 되냐면 아래로 볼록한, 꼭지점을 영, 영 원점으로 하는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그럼 반대로 어떻게 될까? 양수를 넣어도 a 때문에 음수가 되고 음수를 넣어도 a 때문에 음수가 되겠지? 자, 그렇기 때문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위로 볼록한 이런 포물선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다 위로 볼록이다라는 건 누가 결정하는 거냐면 a의 부호가 결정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크든 작든지 간에 우리 그림을 그려보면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폭이 어떻게 되냐면 폭이 좁아져. 그러니까 만약에 a의 절대값이 크면, 예를 들어 a가 양수면서 a의 절대값이 크다. 그러면 이렇게 삐죽한 포물선이 만들어져. 그런데 a의 절대값이 작으면 이렇게 넓은 포물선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폭이 좁다라는 건 a의 절대값이 결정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럼 문제로 가서 아래로 볼록하다. 자, 일단 a의 부호가 뭐다? 양수다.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의 그래프보다 폭이 좁다. 자, 그 얘기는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보다 뭐하다? 크다. 자, 그럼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삼인데 삼보다 a값이 크면서 양수인 걸 골라주면 돼. 자, 그러면 A, 일단 a는 양수야 되니까 삼, 사, 오 번이고 그 중에서 절대값이 삼보다 큰 a값은 어디 있어? 자, 오 번에 있지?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오 번이다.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